우태의 겨드랑이 털은 10.7cm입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들은 우태를 10.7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우태의 겨털은 <laughs> 매직파마를 하는 듯 부드럽고 찰랑거리듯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 우태는 긍정적인 아이였기 때문에 그런 자신의 겨털을 사랑했습니다. 꽤 오래전의 일입니다. 우태와 사우나를 갔는데 우태가 갑자기 저를 불렀어요. 야, 내가 개인기 하나 불어줄까? 뭐 개인기? 뭔데? 잠깐만 기다려봐. 잠시 후 우태는 왼쪽 겨드랑이에 물을 흠뻑 묻더니 물에 젖은 겨털을 가슴과 팔 사이에 꺼내고 잘 봐! 그리고 나서 우태의 오른손을 이용해 털을 곱게 펴더니 손가락으로 젖은 겨털을 몸에 붙이며 활짝 핀 꽃을 표현하는 거였습니다. <laughs> 어때?
여기 달라붙어갖고 이렇게.
이쁘지? 이쁘지? 우태의 겨털은 10.7cm입니다. 이쁘지? 그건 마치 한 폭의 수묵화를 보는 듯했습니다. 만개한 검은 꽃 한 송이는 우태의 겨드랑이에 곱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런 밝은 아이였던 우태에게 소개팅이 잡혔습니다. 여자에게 자신의 강력한 팔 근육을 과시하고 싶었던 우태는 <laughs> 소개팅 날 소매가 유난히 짧은 반팔티를 입고 나타났습니다. 야, 너 장난 아니다. 왜 이게 왜 근육, 와. 오늘을 위해 준비했어. 야, 죽인다. 괜찮다. 흐뭇한 대화를 이어가던 중 우태의 이두박근 근처에 삐죽삐죽 나오는 10.7cm를 <laughs> 발견하고 말합니다. 야, 임마, 너 겨털이 막 겨털. 아, 다급해진 저는 소리를 쳤고 이대로 소개팅에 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아, 어쩔 수 없다. 자르자. 내가 가위 사올게. 안 돼! 난 내 겨털을 사랑해! 울부짖는 우태의 10.7 사랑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 가위 대신 투명 박스 테이프를 샀습니다. 겨털을 테이프로 봉인한 거죠. 깜쪽 같았어요. 완벽해 보였어요. 그런데 성공적으로 소개팅을 마치고 우태는 그녀와의 산책을 하게 됐습니다. 더운 여름날 산책은 테이프 안에 봉인됐던 겨털이 무리였습니다. 우태의 겨드랑이 땀은 땀으로 젖어가고 있었고 땀에 젖은 테이프는 접착력을 잃어가고 <laughs> 밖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갑자기 우태를 보며 외쳤습니다. 어머, 오빠 이게 뭐예요? <laughs> 옷 안쪽에 테이프 같은 게 있는 걸 잠깐만요. 미처 말릴 틈도 없이 그녀는 테이프를 뜯어냈습니다. 푹! 아! 어머, 이게 뭐야! 그녀는 겨드랑이를 부여잡고 쓰러져 있는 우태를 버리고 멀리 뛰어가 버렸습니다. 아, 저기 이거 그게 이게 아니고요. 이건 저기 그게 아니고요. 우태는 지금도 솔로입니다.